운동독학 누구나 식구 전문적으로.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열심히 운동과 식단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좋아지지 않는 분들, 그리고 오히려 운동을 하면 할수록 근육량이 빠지시는 분들을 위해 근손실이 일어나는 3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너무 듣고 싶어요.
운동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손실이 나는 이유는 거의 대부분 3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근비대를 위해 또는 체중 감량을 위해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할 경우에는 오히려 근육 성장은 되지 않고 근육이 빠지는 근손실이 날 수밖에 없어요. 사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싶으실 텐데, 여기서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한다는 뜻은 과한 운동, 즉 오버트레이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버트레이닝이란 강도 높은 운동을 지속적으로 무리하게 해서 우리 몸이 만성피로 상태에 빠지는 것을 말하는데, 간혹 다이어트나 체중 감량을 빨리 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근육량 증가를 좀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막 열정이 앞서가지고 막 하루에 3시간, 4시간 과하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음. 네, 몇 번 봤습니다.
그죠?
네.
동쌤 안 그래요?
저는 저를 조절을 하는데 진짜 매일매일 3시간씩 하는 분 봤거든요. 근데 한 1, 2주 하고 나서 한 일주일 동안 운동을 못 하시더라고요.
헬스장에 꼭 있어요. 제가 가면 맨날 가서 얘기하거든요.
<laughs> 너무 피곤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지 말라고. 이게 마치 우리가 일을 하듯이 운동도 그냥 무조건 오랫동안 열심히 하면은 그만큼 결과나 효과도 빨리 나고 근육이 더 많이 커질 것 같은데, 사실 생리학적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이게 오히려 필요 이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어 근육이 오히려 작아지는 근손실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과도한 운동으로 에너지 고갈 상태에 빠지면 우리 몸은 부족한 에너지원을 근육에서 이렇게 꺼내와가지고 에너지를 보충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근육 단백질이 안에서 막 분해가 되고 근육 합성은 오히려 제한되는 근손실이 일어나요. 특히 체지방 감량을 위해 아침 공복에 운동을 가는 분들이 이미 밤새 체내 글리코겐 저장량이 낮아진 상태에서 운동을 통해 오랜 시간 지속을 하게 될 경우 에너지 생산을 위한 포도당 고갈로 인해 근육 단백질 분해를 통해 나오는 아미노산을 포도당으로 전환해 사용하는 포도당 신생 당합성 과정이 진행이 되고, 이게 바로 근손실로 이어집니다.
네.
그거 있잖아요. 다이어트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먹잖아요.
그쵸. 식단도 하고.
식단할 때 가장 먼저 줄이는 게 탄수화물이잖아요.
탄수화물.
탄수화물이 몸을 움직이는 기초 에너지인데, 근육 만들 거고 다이어트도 같이 할 거니까 탄수화물 줄이고 운동량 안 하던 운동을 늘려야지.
음.
바로 근손실 옵니다. 몸 절대 안 좋아져요. 그래서 두 번째 이유를 또 알려드릴 건데, 두 번째는 바로 부족한 영양소 섭취 때문입니다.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보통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막 이렇게 분명히 탄수화물도 줄이고 열량을 줄일 거예요. 이런 방법으로 하게 되면 말한 것처럼 살도 물론 빠지겠지만 근육을 만들 수도 없고 오히려 근육이 빠지기도 합니다. 앞에 말한 것처럼 이게 운동을 하는 행위 자체는 근손실을 오히려 만드는 행위라고 말한 게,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손상이 됐으면은 영양 섭취를 통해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먹어줌으로써 상처가 난 근육에 연고를 이렇게 바르듯이 근육 회복을 위한 적절한 영양소 공급을 해 주었을 때 근육 성장이 이루어져요. 운동은 그렇게 열심히 해놓고 안 드시는 분들 진짜 너무 많은데, 그러면은 운동하는 거 자체가 근육이 만들어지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이번 영상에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운동하는 건 뭐다? 근손실을 만드는 거다. 오히려 손상을 내는 거잖아요.
음, 엄청.
알배기잖아요. 손상을 냈으면 먹어서 그걸 회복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탄수화물은 또 안 먹고 단백질만 섭취하거나 너무 적은 양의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막 단백질만 드시는 분 있잖아요.
네, 엄청 단백질만 많이 먹으면 근육이 많이 생긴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지? 와, 맞아. 물론 근육을 구성하는 성분이 단백질은 맞아요. 하지만 운동 후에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꼭 같이 먹어야 영양소가 세포와 조직으로 들어간다는 점, 이거 진짜 꼭 기억해 주시고, 실제로 그동안 운동 후 영양 섭취와 근성장에 관해 연구한 결과를 보더라도 단백질만 섭취했을 때보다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함께 섭취했을 때 근성장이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결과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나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단백질도 충분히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근육량이 늘지 않는다. 그러면 식단 구성이 너무 단백질 위주로 치우쳐져 있지는 않은지, 그렇지 않다면 혹은 먹는 양 자체가 너무 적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얼마나 드세요?
저는 많이 먹어요.
너무 많이 먹어도 되지 않아요. 그러면은 찝니다. 네. 그래서 보통 근육량 증가를 위한 단백질 섭취 양은 체중당 1.6에서 1.8g 정도가 적당합니다.
음,
물론 개인의 생활 방식과 에너지 사용량에 따라도 달라지고 이게 유전적으로도 흡수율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대망의 마지막, 근육이 잘 생기지 않는 마지막은 수면 부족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를 은근히 많이 놓쳐요.
네.
수면이 정말 중요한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운동과 식단에 대한 중요성은 알고 있지만 다이어트와 근성장을 잘하기 위해서 충분한 수면이 필요하다는 부분은 정말 많이 놓칩니다.
음.
이게 체중 감량과 근육 발달에 수면이 중요한 이유는 잠을 자는 동안 분비되는 여러 가지 호르몬이 우리 몸의 회복과 성장 그리고 대사 작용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얼마나 주무세요?
저는 6시간 이상은 자려고 노력해요.
전 8시간.
많이 주무시네요.
좀 많이 자요.
음.
왜냐면 이게 근성장도 중요하지만 이게 자는 동안 이 뇌 속에 있는 피로물질을 다 청소해 주거든요. 집 청소하세요.
아니요.
몸도 <laughs> 청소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자는 동안 청소를 해주거든요.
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수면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근육의 성장과 발달을 촉진하는 호르몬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장 호르몬만 보더라도 우리가 깊은 잠에 들어있는 밤 12시에서 새벽 4시 사이에 가장 활발히 분비가 되고, 식욕 조절과 관련이 있는 배고픔과 배부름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 그렐린과 렙틴 또한 잠을 자는 동안 분비가 돼요.
음.
만약 잠을 충분히 못 자게 되면 체중 감량과 식이 조절이 더 어려워지고 근성장도 더디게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수면 시간과 체중 감량의 관계에 대해 살펴본 연구에서 하루에 잠을 5.5시간 잔 다이어트 그룹과 8.5시간 잔 다이어트 그룹의 체지방 감량 비율과 근육량 변화율을 비교를 했더니 8.5시간 잔 그룹에 비해 5.5시간을 잤던 그룹의 체지방 감량 비율은 더 낮았고 반대로 근육량 감소율은 더 높게 나타났어요.
생각보다 차이가,
엄청 커요. 그래서 저는 많이 자는 거예요.
찌는 이유는 많이 먹어서 그런 거예요. 근육이랑 체지방이랑 저는 같이 찌는 거. 그리고 만약에 늦게까지 잠을 못 자게 되면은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 그렐린의 활성도가 높아져요. 그래서 밤에 그렇게 야식이 땡기는 거야.
야식 엄청 당깁니다.
일찍 자야 돼요. 여러분, 이게 내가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 이게 뇌에서 나오는 호르몬 때문에 여러분이 먹고 싶은 거니까 만약에 야식을 먹고 싶지 않으면 일찍 자세요. 새벽까지 배달해 주던데.
주무신다고.
그렇다더라. 네. 만약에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이 지방보다 탄수화물을 더 많이 태워서 에너지 생산을 하려고 하는 경향성을 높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이는 다이어트 기간에 특히나 체내에 충분히 많은 지방은 그대로 그냥 냅두고 근육에 저장된 단백질을 분해해가지고 포도당을 생성하는 포도당 신생 당합성을 통해가지고 탄수화물을 만들기 때문에 잠이 부족하게 되면 지방을 안 태우고 탄수화물만 겁나 갖다 써요. 따라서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다이어트 기간에 수면까지 부족해지게 되면 체지방 감량도 근육 증가도 모두 어려워지게 될 가능성이 생리학적으로 정말 높아집니다. 혹시 운동도 내가 열심히 하고 식단도 영양소 균형에 맞게 골고루 잘 먹고 있는데 근육 성장 속도가 너무 더딘 것 같다면 수면 시간이 충분한지, 잠이 들었을 때 깊은 잠은 자고 있는지 꼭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을 본인이 스스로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FITVELY에서 직접 출판한 여러 가지 전공 서적들도 많거든요. 뭐 생리학부터 영양학, 운동 역학, 그리고 체형, 뭐 여러 가지 책이 있으니까 구매하셔서 스스로 독학을 해보시고, 조금 더 전문가분한테 교육과정을 듣고 싶다 그러면은 FITVELY에서 운영하는 뭐 수료증이나 자격과정이 있어요. 특히나 오늘 알려드린 뭐 영양학에 관련된 부분이나 생리학에 관련된 부분은 저희가 영양생리학이라는 수료증 과정을 오픈했으니까 그것도 한번 꼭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너무 멀다 하시면 그 VOD도 만들어 놨으니까 꼭 공부하셔서 나한테 맞는 습관과 패턴을 꼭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But I can see that you don't realize, and that's what made me fall in love. 'Cause you got that your body makes my heart beat sound. It's amazing all the time. You are the only thing I need in life. Oh, I want you. Can't you see? I want you. I believe, 'cause I want you. Here with me, I'm gonna go crazy. I'm gonna go crazy for love.